파무침, 파무침, 파무침. 고춧가루, 설탕, 식초, 고추장. 안녕하세요, Inah 여러분. 오늘은 불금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삼겹살을 준비해봤습니다. 삼겹살이 그냥 삼겹살이 아니고 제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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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냉동 삼겹살입니다. 그리고 이 냉동 삼겹살 하면은 또 반찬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제일 중요한 소주! 소주도 한잔 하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시작해볼까요? 와, 어쩜 좋아. 냉삼은 구울 때 각이 중요합니다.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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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 그리고 맛있는 김치를 구워줘야 돼요. 오, 지금 옆에서 보리가 꾸릉꾸릉 대고 있는데 어쩔 수 없어. 버섯도 조금 구워줄게요. 두툼한 삼겹살도 좋지만 이 냉동 삼겹살 파는 데가 요새 잘 없더라고. 그래서 이거 진짜 맛있는데 비싸졌어요, 냉동 삼겹살이. 아, 맛있겠다. 우선 소주를 한번 따볼게요. 오랜만에 먹는 소주. 소주를 미리 따놓고 따라놓고, 이제 뒤집어줄 타이밍이 왔어.
이제 슬슬 쌈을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닭갈비에서 못 먹었던 상추. 맛있겠다. <gasps> 노릇노릇 올리고 밥, 마늘장아찌, 쌈장, 파채. 넣을 게 많으니까 좋네. 콩나물 무침, 김치. 너무 좋아. 우리 Inah*rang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짠! 아, 제가 입이 좀 작아서. 와. 와. 아, 진짜 미쳤다. 와, 너무 맛있는데요? 어메이징. 와. 아우. 와, 버섯은 기름장에. 혹시 냉삼 좋아하시는 분 계시나요? 너무 맛있습니다. 혹시 냉삼 싫어하시는 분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와, 미쳤다 이거. 이거는 정말 정말 이건 소주 안주야. 짠. 오! 고추장아찌. 제가 오늘 파채를 잘 무친 것 같네요. 역시 갓종원. 어떻게 이렇게 삼겹살에 소주 먹는 걸 또 개발했을까? 아, 삼겹살 기름장에 탁 찍어서 이 파채에 탁 싸서 요렇게도.
쌈 두 개 싸 먹어야지. 고기를 두 개 넣어 먹을 거예요. 그리고 그거 아시나요? 냉삼 먹을 때 고기가 끊기면 안 된다는 거. 이렇게 판이 비어 있으면 안 돼. 판이 절대로 비어 있으면 안 됩니다. 아름다워. 짠! 쌈 싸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두꺼운 삼겹살은 약간 소금, 후추 요런 데 찍어 먹는 게 맛있고 냉삼은 쌈이 최고인 것 같아. 밥도 올려줘야 돼. 마늘 장아찌 최고다. 와, 미쳤다. 생마늘도 맛있는데 마늘 장아찌를 넣으니까 와, 신세계인데? 조심스럽게 다가갈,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. 2019년에 너무 힘드셨던 분 많지 않나요? 전 2019년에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. 2020년엔 다 잘 됐으면 정말 정말 좋겠어요. <laughs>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. 이거 왜 이렇게 커? 쌈! 어디 갔어, 쌈? 고추 장아찌, 마늘 장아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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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와. 마무리 볶음밥에는 계란까지 넣을 겁니다. 와. 아.
Wow. Wow, amazing. Wow. 마늘종. 자, 이제 마무리. 볶음밥. 여기에 계란을 넣어서 볶아 먹을게요. 또 가운데. 와우, 엄청 맛있겠다. Cheers. 아, 와, 아. 막잔! 오랜만에 여러분들이랑 소주 한잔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짠! 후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럼 안녕!